성형외과 전문의 이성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지혁입니다.
자, 이제 우리가 나이가 들면 사람이 누구나 오는 변화가 눈썹의 바깥 부분이 아래쪽으로 이렇게 처져요. 뭐 우리 어머님, 아버님, 할아버지, 할머니 보면 다 눈 가장자리가 이렇게 처져 있잖아요. 생기는 변화가 눈썹의 위치 변화, 그 다음에 눈꺼풀의 늘어짐, 이제 이런 게 노화죠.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효율적으로 해결할 것인가, 크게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는 이마거상술. 이마를 거상함으로써 처진 눈썹과 눈꺼풀도 같이 올려준다. 두 번째는 눈썹의 아랫부분을 따라서 절개를 해서 눈썹의 위치는 크게 변화시키지 않으면서 눈꺼풀을 들어 올려주는 눈썹하 거상술. 세 번째는 아래쪽에서 처진 피부를 자르면서 이제 해결하는 상안검 수술. 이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눠 볼 수 있고요. 오늘 우리가 이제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 거는 그 중에서 눈썹하 거상술. 왜 이걸 먼저 설명하냐? 가장 적용 범위가 넓어요. 좀 어린 나이로 쫓아가면 삼십 대부터 나이가 많으시면 거의 칠십 대, 팔십 대까지도 전 연령에 걸쳐서 좀 적용을 할 수 있는 수술이다. 물론 이제 눈썹 모양이나 눈꺼풀의 처진 정도에 따라서 조금씩 수술 방법의 차이점은 있지만 전 영역에 걸쳐서 넓게 사용되기 때문에 굉장히 이 수술을 받아서 만족도를 느낄 수 있는 환자의 풀이 넓다. 눈썹하 거상술만 하면 쌍꺼풀은 손을 대지 않고도 자연스럽게 쌍꺼풀이 노출이 되게 만드는 장점이 있어요. 그러면 수술 안 하고도 쌍꺼풀이 시원해지니까 뭔가 어색한 느낌이 없어서 굉장히 좋은 거죠. 근데 이제 사람들은 생각할, 제 환자들도 그래요. 아, 이거 눈썹하 거상술 하면 이거 흉이 어마어마한 거 아니에요? 막 걱정하거든요. 놀랍게도 그 부위가 잘 절개를 하면 흉이 거의 남지 않아요. 내가 봐도 못 찾겠어. 어디 쬐더라? 이렇게 볼 정도예요. 어, 물론 잘 틈을 맞춰서 꼬매 놓는 것도 중요하지만 워낙에 피부 성질이 그 눈썹 아래쪽 그 부위하고 눈꺼풀 피부가 이행하는 부위가 흉이 잘 남질 않아요. 그래서 결을 잘 따라만 가서 절개 범위만 정하면 아주 훌륭하다. 흉이 안 남기 때문에 거의. 그래서 눈썹하 거상술은 다른 수술에 비해서 흉터가 굉장히 우수하다. 그래서 이제 많이 이제 시행을 하고 결과가 괜찮다. 눈썹 아래를 따라서 절개를 하고요. 피부하고 아래 보면 근육도 있고 뭐 지방층도 있어요. 지방이 과하신 분은 지방을 좀 제거하기도 하고, 늘어진 근육은 위로 당겨서 이 눈썹 뼈 주변 뼈에다가 새로 고정을 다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나무에다 이렇게 그물침대 걸듯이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다 걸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남는 피부는 절제를 해주고, 이렇게 하면 일단 근육의 위치가 교정되는 게 되게 의미가 있는데 오랜 효과를 기대해요.
그래서 환자들이 많이 물어보시는 것 중에 이거 얼마나 가요? 이거 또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보통 제가 표정 짓고 야외 생활 많이 하시는 거에 따라 좀 차이가 있긴 한데, 많이 웃고 울고 표정 많이 짓거나 야외에서 활동 많이 하시면 좀 노화가 빨리 진행되긴 하지만, 그렇지 않고 일반적인 생활을 하신다면 적어도 오 년에서 길게는 십 년까지는 처짐을 잊어버리고 지내실 수 있다. 그러면 나이 들면 또 할 수 있어요? 네, 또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자꾸 자르다 보면은 눈썹이 속눈썹에 가서 딱 붙냐? 안 그래요. 피부는 자꾸 늘어나니까. 그래서 그걸 보면서 적절하게 잘라내면서 여러 번 시술을 하실 수 있다. 이 수술은 눈썹의 앞머리가 너무 많이 떨어져 있는 경우는 이걸로 못해요. 이거는 이마거상으로 가야 돼요. 왜냐면 이 앞머리가 떨어지면 이걸 위쪽으로 당겨서 여기다 고정을 해야 되는데 여기 신경이 지나가요, 위치가. 그래서 신경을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이제 우리가 이마거상으로 해서 앞머리까지 시원하게 올리는 방법을 쓰죠.
이게 이 부분이 연예인 중년분들이 잘못 건드려서 제일 눈에 많이 띄고 불편해 보이는 부분이 이게 눈, 눈 사회생활이 내가 많다라든지 대중 앞에 모습을 많이 드러내는 분들일수록 눈썹 거상술이 훨씬 그분들한테 얻는 게 많을 것 같아요.
음. 아, 그래? 누구야? 그 연예인이. 눈썹 하가 많이 처져 있는데 그걸 무시하고 상안검 수술을 하면 무조건 발생한 현상들이 있어요. 가로주름이 막 생겨요, 눈꺼풀에. 가로주름도 많이 생기고 바깥쪽에 쌍꺼풀이 쭉 예쁘게 뻗어가지 못하고 쌍꺼풀이 있다가 갑자기 또 훅 하고 뒤로 처지는 이런 웃을 때 찌그러진 눈 모양이 나온다고. 그게 뭐 쌍꺼풀 수술을 잘못해서가 아니라 그 사람은 쌍꺼풀 수술을 받으시면 안 되는 환자였던 거죠. 그러니까 이마거상을 해놓고 그리고 나서 쌍꺼풀을 만들어야 된다. 우리 김 원장님이 티비 보고 놀라셨다는 게 아마 그런 걸 고려하지 않고 그냥 상안검을 해버린 경우, 되게 중요하고도 환자분들이 잘 모르시기도 하는 눈썹하 거상술? 그게 뭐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 생소하기도 하실 수 있는데 하신 분들은 다 좋아하세요. 되게 한 사십 대 후반에서 넘어가면서 이제 오십 대가 되고 육십 대, 칠십 대 가시면 다 적응증이에요. 대부분. 결국은 눈썹이 너무 심하게 아래로 떨어져 있진 않은데 눈 가장자리가 이렇게 처져 계시거나 자꾸 눈가에 눈물이 고여서 여기가 따끔따끔 쓰리고 나도 좀 그러려고 해요. <laughs> 그런 증상이 있으시거나, 옛날에는 쌍꺼풀이 나 좀 이쁘다고 얘기 들었는데 쌍꺼풀이 다 덮여서 이제는 잘 안 보여서 속상하다거나 이러신 분들이 이제 적응증이 되는 거죠. 그런 분 중에 눈썹 앞머리가 너무 많이 안 내려와 계신 분. 아까 눈썹까지 앞머리까지 내려와 있으면 뭐 하라고 그랬지?
이마거.
그렇지. 환자분들이 본인이 직접 판단하실 수도 있겠지만 병원에 오시면 저희가 환자분은 눈썹하 거상술 하십시오, 환자분은 이마 거상술 하십시오, 아니면 그냥 상안검 수술 하셔도 되는 분도 있어요. 그거는 이제 차이가 있으니까 전문가 상의를 받아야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눈썹하 거상술에 적응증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원장님도 이 눈썹 거상술 적응증이신 건가요?
나 좀 있으면 해야 되는데 누가 해주지?
제가 열심히 해볼게요.
김 원장이 해야겠다.
<laughs>
눈썹하거상술은 중년 나이대를 지나가면서 생기는 눈 주변의 노화 현상을 해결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좋은 수단의 하나예요. 그 이유는 일단 기존 내 눈 모양을 크게 망치지 않으면서 나의 한 십오 년, 이십 년 전 눈 모양을 만들어내거든요. 그리고 흉터가 많을 것 같은데 그 부위가 의외로 흉터가 굉장히 안 보이는 부위이기 때문에 하고 나셔도 흉터 얘기를 잘 안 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환자분들이 눈 주변의 노화로 인해서 뭔가 나이 들어가는 슬픔을 느끼신다면 한 번쯤 대안으로 수술 방법을 생각해 보시면 괜찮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